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시계팀입니다. 저희는 핀란드의 시계 문제를 갖고 나온 팀입니다. 저희는 이 시계판을 돌려서 나온 수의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시계를 <laughs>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KAKSIS 곱하기 KOLME는 KOLM입니다. KOLME 곱하기 VIISI는 VIISTAISTA입니다. 위의 식을 보고 KOLME가 숫자 무엇을 뜻하는지 쓰시오.
풀이 방법은 KAKSI 곱하기 KOLME는 KOLME입니다. 위 식으로 보면 LME가 곱하면 KOLME 같은 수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KOLME는 숫자 0이나 1에 가깝습니다. 두 번째로 KOLME 곱하기 VIISI 곱하기는 VISTAISTA입니다. 만약 KOLME가 숫자 0이라면 답도 KLOME가 나오지만 그렇지 않기 때문에 답은 KOLME가 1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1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퍼즐을 한국어로 해독하시오. 1번 OPETTAJA, 2번 OSTAA, 3번 AUTON, 4번 TYKKAA, 5번 JUODA입니다. 풀이 방법.
핀란드어를 잘 이해를 할 수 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답은 가로 2번은 삽니다. 세로 1번은 선생님, 가로 4번은 좋아합니다. 세로 3번은 자동차, 가로 5번은 마시다 였습니다.
멈춰.
5번 문제는 넌센스인 문제입니다. 아내 놀부가 가장 좋아하는 술은?
답은 이것도 쉬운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답은 심술이었습니다. 놀부는 심술이기 때문에 심술에서 심자만 빼서 술은이라고 물은 것이었습니다.
2번 문제, 나폴레옹이 돌격이라고 하였는데 군사들이 움직이지 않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답은 한국어로 말하지 않아서였습니다. 나폴레옹이라는 나라는 외국 나라인데 돌격은 우리나라 말이므로 나폴레옹 군사들이 알아듣지 못하여서 있었습니다. 멈춰.
4번 문제도 넌센스 문제입니다. 문제 1. 땅에 심어도 새싹이 나지 않는 씨는?
답은 비타민C였습니다. 비타민C를 아무리 심어도 새싹이 나지 않습니다.
문제 2. 쓰기는 분명 썼는데 읽을 수가 없는 것은?
답은 모자입니다. 모자는 쓰긴 썼지만 읽을 수가 없던 것이었습니다. 멈춰.
6번 문제, K의
아까 했으므로 딱 1번 문제를 하겠습니다.
아니야, 했어. 여기서 정리했어. 그만. 아니, 혜진아. 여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인사하고 나 들어올게요.
저희 팀의 문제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